울산 고속도로에 들어서면 왼편에는 천상리가, 오른편에는 구영리가 보입니다. 천상리는 리라는 행정구역으로 인해 작은 시골 마을이라는 오해를 받지만 인구 이만이 넘는 지방의 작은 군정도의 동네입니다. 늘 스쳐 지나가던 풍경 속의 천상리를 저와 함께 돌아보시죠. 천상리에 처음 들어서면 보이는 울주문화예술회관입니다. 많은 공연과 연주회가 연중 열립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연극이나 영화 상영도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옆에는 많은 행사와 체육대회가 열리는 울주체육공원이 있습니다. 이제 천상리 동서를 가로지르는 주도로를 자전거를 타고 가보시죠. 도로 양옆에는 많은 식당들과 상업 편의시설들이 있지만 편도 이 차선으로 설계되어 교통과 주차가 아주 힘듭니다. 따라서 천상리의 사람들만 접근이 쉬워 상권 발달은 옆 동네인 구영리보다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도로의 끝에는 천상초등학교와 천상중학교가 있네요. 이제 외곽 도로를 따라 가보겠습니다.
새로 지은 천상고등학교가 보이네요.
건너실 거죠? 파란 선 안에 서 계시면 녹색 등으로
천상리의 가을을 즐겨보세요. 하늘이 너무 맑고 깨끗합니다. 이곳에는 범서읍사무소가 있습니다. 천상리가 범서읍의 행정수도인 것이죠. 천상리는 도로는 좁은데 인구수는 많아서 주차난과 교통난이 심각합니다. 동네 주민들의 숙원사업인 주차장 확보를 위해 군에서는 쓰지 않던 소류지를 메워 주차장을 만드는 등 주거 환경을 개선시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이곳 천상도서관도 그 결과로 나온 시설입니다. 건물은 삼 층이지만 일 층만 도서관, 나머지 이, 삼 층은 주차장으로 운영되는 아마 천상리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구조의 건물입니다. 오늘 함께 둘러본 천상은 어땠나요? 막연히 지나치는 곳에서 조금 더 가까워지셨나요? 이만 천상 톺아보기를 마칩니다.